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태초, 이때부터 시간이 생긴 거죠. 시간 창조, 천지, 이때부터 하늘들과 땅, 공간이 생긴 거죠. 공간 창조, 창조하시니라. 아무것도 없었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는 하나님이 안 계셨을까요? 태초라는 그 이전부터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숫자 0은 우리가 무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깊이 생각한 결과 0에서 999는 무한대의 시간으로 보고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이 해석은 진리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동의하셔도 되고 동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것을 먼저 전제로 하고 처음에 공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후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라고 부르십니다. 저는 인류 역사를 창조 역사와 비교하여 빛이 생기고 어둠을 나누는 이 첫째 날, 천년에서 1999년을 첫째 날로 저는 얼마 전부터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지만 아직 해와 달과 별은 창조하지 않으시고 오직 빛으로 밤과 아침을 나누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새벽에 해 뜰 때가 하루의 시작으로 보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캄캄한 밤, 자정이 하루의 시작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잠자는 시간은 주의 날개 품 안에 꼭 안겨 있는 시간이고 모든 육체가 회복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잘 때 하루의 문을 미리 여시고 우리가 깨어나서 하나님을 송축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하죠.
첫째 날 다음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셔서 궁창 아래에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셨습니다. 그 궁창 위에 물이 지구를 감싸 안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에게 해로운 자외선이나 여러 가지 유해 물질에 노출되지 않아서 노아 홍수 이전의 사람들의 수명은 거의 1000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마귀들이 사람들의 유전자를 조작하여 네피림이 생산되고 죄악이 관영하여짐으로 궁창 아래의 물은 솟아오르고 궁창 위의 물은 다 내려와 온 지구를 덮어버리게 되고 궁창 위의 물은 거의 소진시켜 버리셨습니다. 셋째 날은 땅을 높고 낮게 변형시키시고 깊은 곳에 물이 채워지니 바다로 명명하시고 드러나는 곳을 땅이라 칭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이 식물을 내게 하셨습니다. 뒤에 만들 사람과 동물을 위한 것이죠. 넷째 날 드디어 광명체를 만드셔서 낮과 밤을 구분하게 하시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식물들보다 늦게 창조된 것이 별들과 해와 달인 것입니다. 넷째 날 인류 역사에 대입하면 4000년에서 4999년이죠. 다섯째 날 드디어 생물이 창조되는데 하늘의 새, 바다의 짐승들, 물고기를 창조하시며 이것들도 생명으로 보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새들도 물고기도 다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 먹이를 찾고 배고파요 짹짹짹 부르짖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 드디어 땅 위에 짐승들, 새나 바다 물고기보다는 더 고등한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이때까지 만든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지음받을 사람을 위해 준비하셨고 마지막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며 축복하셨습니다. 여섯째 날을 인류 역사에 대입하면 6000년에서 6999년입니다.
인류 역사가 막을 내리고 마지막 천년 왕국은 7000년에서 7999년까지죠. 그 다음 8000년부터 완전수가 되는 해, 이때부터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양심의 화인을 맞고 짐승이 된 사람들은 이미 지옥 불못에 들어갔고 사람됨을 유지한 사람은 부활하여 하늘나라에 영원히 사는데 새 예루살렘 성 안에 하나님의 자녀는 번쩍번쩍 빛나는 빛의 갑옷을 입고 시공간을 초월한 천국을 살고 성 밖은 시공간을 초월하지는 않지만 영원히 사는 백성들이 각자 인간으로 살 때의 행위에 따라 정해진 거처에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해석하게 된 것은 천년 왕국에 있는데 6001년, 6300년, 6999년 이상하잖아요. 안 맞잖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인류의 역사의 시간적 해석을 한번 해본 것입니다. 오늘은 일상의 양식이 아니라 별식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